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두식이 고두식입니다. 자, 비트코인 같이 한번 볼 거고요. 자, 비트코인이 최근에 계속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자, 하지만 지금 반등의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이게 지금 4시간 봉으로 보시자면은요. 자, 여기서 지지받고 있는 게 보이시죠? 4시간 봉 뿐만이 아니고 1시간 봉, 30분 봉을 통해서 보더라도 자, 이곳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벌써 바닥을 3번이나 다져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반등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큰 반등, 자, 큰 상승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자, 적당한 반등 정도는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이 적절한 매수 기회가 될 것이다. 일봉을 통해서 보시더라도 어제장을 보시면은요, 거래량까지 동반하면서 하락이 나왔죠. 자, 여기서 이렇게 밑꼬리를 남겼던 이유가 뭐냐? 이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자, 저점 매수가 들어갔다라는 건데, 그리고 나서 오늘장은 지금 반등이 적절하게 나와야 된다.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조금은 집중을 해 주셔야 되는 게요. 오늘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 지지라인 잡고 반등이 나오려면은 자, 일시적으로 수익까지 챙겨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저희는 비트코인을 할 때 자, 어떤 식으로 수익을 봐야 되냐? 약간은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셔야 되는 게 비트코인이고, 자, 단타로 보실 거면은 당연히 알트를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알트 하시는 분들은요, 자, 실시간으로 단타, 분봉을 통한 브리핑 꼭 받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보통 저희는 9시에 굉장히 큰 폭으로 움직여주기 때문에요. 단기간에 9시에 올랐다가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떨어졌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죠. 자, 그래서 9시에 제가 영상보다 조금 더 빠르게 브리핑을 드리기 위해서 자, 문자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두식이와 함께하는 무료 소통방 들어와서 자, 이러한 실시간 단타, 자, 알트코인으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게 아래에 보이는 번호 010-6720-4080으로 자, 문자로 그냥 소통이라고 간단하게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자, 알트코인 단타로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공개를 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 반등이 나올 시기까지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반등 나오고 있죠. 자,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와중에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게 보이실 건데요. 자, 1분봉으로 보시면은 자, 제가 영상을 찍고 난 후부터 계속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지금 반등 타점은 맞췄는데, 자, 그렇다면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다시 내려올지도 한번 같이 보셔야겠죠. 자, 그에 대한 것은요, 1시간 봉으로 일단 보시면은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오고 있죠. 한 바닥, 두 바닥, 벌써 세 번째 바닥입니다. 자, 저희가 코인에서도 그렇고 주식에서도 그렇고, 자, 보통 쌍바닥이 나오면은 반등이 크게 한번 나오기 시작하는데, 자, 이번에는 무려 세 번째 바닥입니다. 쌍바닥보다 좋은 세 번째 바닥이 자, 지금 다져지고 있기 때문에요. 자, 지금 구간 특별히 공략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야, 그럼 두식아, 나 그럼 지금 너만 믿고 지금 여기서 그냥 매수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자, 물론 지금 매수 타점 굉장히 좋은 기회이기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실시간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은요. 자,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업로드를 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그때는 또 상황이 조금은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냐? 자, 여기 보이는 이 번호로 무료 소통방 참여를 해서요, 실시간으로 브리핑 받아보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일단은 제가 지금 반등 타이밍을 맞춘 만큼 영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맞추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늦지 않게 자, 이곳으로 문자 주셔가지고 무료 소통방 꼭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돈 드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들어와서 일단 정보만 받아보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설명 말고 알트코인도 한번 같이 보자면, 자, 지금 이렇게 어제에 이어서 자, 전부 다 파란불입니다. 자, 파란불이 들어왔다라는 건데, 자, 지금 보시면은 상승 중인 종목이 자, 4종목밖에 되지 않죠. 장 초반 9시 정도에는 빨간불도 대부분 들어오고 있었는데, 자, 지금 이 상황 장이 지나면 지날수록 상승 중인 코인이 없어지고 점점 이렇게 파란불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엘프 같은 경우에 장중 장 초반이라는 건 9시겠죠. 9시에 거의 7%까지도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는데요. 자, 지금 상황 캔들을 통해서 보시자면은요. 자, 일봉을 통해서 보시자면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죠. 자, 엘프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한번 이미 반등이 왔다가 다시 한번 떨어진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지금이 매수 타점이 다가왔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느냐에 따라서 단기간에 급등 나올 확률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혼자 매매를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게 또 코인입니다. 자, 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한 코인. 자, 제가 무료 소통방을 통해서 어떤 코인, 어떤 알트코인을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브리핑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수익도 굉장히 잘 나고 있기 때문에요. 들어와서 이러한 정보들 자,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저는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하는 시점에서 가장 좋은 게 뭐냐? 자, BTC 마켓에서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BTC 마켓 한번 보시면은요. 자, 굉장히 크게 상승 중이죠. 자, 덴트 같은 경우에 50% 상승, 엠블은 12%, 리스크도 11%, 아하토큰도 9%, 자, 굉장히 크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 많습니다. 자, 소통방을 통해서 들어오시면은요, BTC 마켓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매매를 이어가고 있으니까요. 자, 이러한 장에서는 BTC 마켓 한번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단기간에 수익 굉장히 크게 나기 때문에요. 비트코인 쌀 때 많이 사두고, 자, 이렇게 BTC 마켓에서 수익까지 보면은 자, 일석이조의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곳에서 매일 상주하면서 자, 지속적으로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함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주시길 바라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